십칠 번 어른 두 명과 어린이 네 명이 일렬로 선대요. 그때 어른 두 명이 양 끝에 서는 경우의 수를, 자, 요런 거 할 때는 항상 표현을 요렇게 구분되게 해주는 게 좋아요. 오케이. 어른 A, B, 어린이를 일, 이, 삼, 사라고 합시다. 그러면은 양 끝에 어른이 서는 경우의 수, 그쵸? A blah blah B 아니면 B blah blah A 요렇게 되겠고, 가운데 스물네 명. 그래서 걔들을 곱하면 끝이죠. 완벽하네요. 그쵸? 너무 잘했고. 그 다음에 이제 여섯 자리니까, 음, 자리 번호를 일, 이, 삼, 사, 육으로, 오, 육으로 매겨서 접근하는 방법. 그러니까 이게 두 번째 방법인데 어떻게 할 거냐면 일 번 자리, 이 번 자리, 삼 번, 사 번, 오 번, 육 번 자리가 있다 합시다. 아, 좋은 센스가 아니었네. 어린이가 일, 이, 삼, 사, 오, 육이 있었으니까. 어리, 어린이가 일, 이, 삼, 사였으니까. 그러니까 여섯 자리가 있다 할게요. 둘, 셋, 넷, 다섯, 여섯. 오케이? 요렇게 있다고 할 때 가로를 이렇게 써놓고 수형도를 그려보라 했는데 이 자리에 올 수 있는 사람이 누구 아니면 누구예요? A 아니면 B잖아. 그쵸? 오케이? 그 다음에 여기 A가 왔다 치면 어떻게 되는 거야? 그쵸? 여기 일, 이, 삼, 사 아무나 올 수 있죠. 그럼 A 오고 일 왔으면 여기 어떻게? 이, 삼, 사. 여기는 삼, 사, 여기는 사. 이런 식으로 될 거 아니야. 그쵸? 그리고 여기 A가 있으니까 여기는 뭐밖에 못 오겠어? B밖에 못 오겠죠. 그럼 이걸 우리가 곱셈으로 나타내 보면, 이걸 곱셈으로 나타내면 여기 올 수 있는 게 두 명, 사, 삼, 이, 일. 또 마지막에 올 수 있는 게 한 명. 요런 식으로 곱셈을 쓸 수도 있더라. 됐죠? 자, 그 다음에 이십팔 번 보겠습니다. 네 명의 학생 A, B, C, D를 일렬로 세우는데 B가 C보다 앞에 서는 경우의 수를 구하시오 라고 했는데 이거 좀 어려워요. B가 C보다 앞에 서는 경우의 수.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어, B, A, C, D 이런 건 되는 거야. B가 C 앞에 있으니까 이런 거 되는 거야. 근데 C, A, B, D 이런 건 안 되는 거야. 왜? C가 B보다 앞에 있으니까. 오케이? 그런 경우의 수를 모두 구하라고 했는데 결론부터 말하면 이게 답이 열두 가지거든요. 답이 열두 가지인데 어, 눈 딱 감고 그냥 다 구해보는 것도 하나의 방법일 것 같아요. B가 C보다 앞에 오는 거. 오케이? 그러면은 기준을 한번 세워본다 생각하면 쌤 뭐 이런 것도 있을 거예요. B, C 이렇게 해가지고 두 개. 그죠? 그 다음에 쌤 완전 기준에 되게 집착하죠. 항상 기준이 있어요. 이렇게 또 생각할 수 있겠고, 그 다음에 B 빵빵 C 이런 것도 있겠죠. 그 다음에 이제 맨 앞에 B 있는 거 다 했어요. B, B, U, B, 빵, C 이런 것도 있겠고, 다섯 번째 빵, B, 아, 다시 이런 거 있겠고, B 요거 C 이런 것도 있겠고, 여섯 번째로 B 유고 B 유고 B, C 이런 것도 있겠죠. 오케이? 그러면 어떻게 돼요? 여기는 이제 어, A와 D를 자유롭게 넣으면 되니까, 그렇죠? A, D 아니면 디에이니까 두 가지, 이것도 두 가지. 그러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가지에서 두 가지씩 다 딸려 나오니까 육 곱하기 이 해가지고 십이다. 이런 식으로 접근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신박한 방법, 되게 세련된 방법도 한번 쌤이 시도를 해볼 거예요. 뭐냐면은 일단 어, 네 명을 그냥 일렬로 세우는 경우의 수는 스물네 가지잖아. 그렇죠? 그냥 네 명을 일렬로 세우면 스물네 가지인데 음, 생각해봐. B가 C 앞에 서는 경우의 수랑 C가 B 앞에 서는 경우의 수는 서로 어떻게 했어요? 당연히 같겠죠. 그러니까 쌤이 하고 싶은 말은 뭐냐면은 막 세우다 보면은 B가 앞에 C 앞에 해가지고 B, C, A, D 뭐 이런 게 나올 수도 있고, 아니면 C가 B 앞에 해가지고 뭐 C, A, B, D 뭐 이런 식으로도 나열될 수 있잖아. 근데 이걸 토탈 했을 때 지금 스물네 가지라는 거잖아. 그쵸? 근데 조금 더 멋있는 말로 수학적으로 대칭성이라고 하는데요. B랑 C 중에 현재 딱히 더 특별한 문자는 없단 말이야. 그죠? 딱히 더 푸-, 특별한 문자는 없어요. 그래서 어, B가 앞에 오는 게 C가 앞에 오는 것보다 더 많을 이유가 없어요. 그래서 이 경우의 수랑 이 경우의 수가 어떻다? 같다는 거예요. 근데 토탈이 스물네 가지인데 같고 같으니까 몇 개 몇 개겠어? 열두 개, 열두 개 되겠죠. 그래서 B가 C 앞에 오는 전체 경우의 수는 열두 가지다. 이런 식으로 세지 않고 신박한 아이디어를 이용해서 답을 구할 수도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재밌죠? 다음에 이십구 번. 부모님을 포함한 여덟, 여섯 명의 가족이 일렬로 서서 사진을 찍으려고 하는데 부모님이 이웃하라. 이제 뻔하죠. 부모님을 A, B, 나머지를 일, 이, 삼, 사. 그쵸? 이웃하라 그러면은 우리는 한 묶음으로 두고 보잖아. 그쵸? 그러면 다섯 명을 배열하니까 오, 사, 삼, 이, 이, 일이 되겠고, 그 다음에 부모님이 자리를 바꾸는 경우의 수를 고려하면, 그렇죠? 이를 곱해주면 되겠죠. 이해됐어요? 그러니까 A, B에다가 일, 이, 삼, 사가 있다 합시다. 그러니까 부모님은 한 덩어리 취급하는 거야. 그쵸? 그러면은 이제 여기서 백이십이라고 하는 건 이런 거죠. 요, 요, 요 덩어리를 그냥 별이라고 할게. 별 일, 이, 삼, 사를 나열하는 경우의 수가 백이십 가지인 거예요. 예를 들면 뭐 일, 이, 삼, 사에다가 별 일, 별 이, 삼, 사, 그쵸? 이, 별 삼, 사, 일 뭐 이런 거 다 가능할 거 아니야. 그쵸? 그러니까 이런 거 다 했을 때 백이십 가지가 되는 거야. 근데 가만히 보니까 이 별이 엄마랑 아빠거든. 그쵸? 근데 엄마랑 아빠가 엄마 아빠 이렇게 앉으실 수도 있고 아빠 엄마 이렇게 앉으실 수도 있잖아. 그쵸? 그러니까 여기서는 지금 한 가지였는데 알고 보니까 이게 일, 이, 삼, 일, 이, 삼, 사의 에이비 또는 일, 이, 삼, 사의 비에이 요런 식으로 쓸 수가 있더라는 거예요. 오케이? 그러니까 하나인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까 몇 가지더라? 두 가지더라. 그럼 얘들도 다 마찬가지일 거 아니야. 그쵸? 얘들도 다 마찬가지일 거 아니야. 그래가지고 거기다가 이를 곱해주면 이백사십이 되겠습니다.